안녕하십니까. 저는 검은세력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좋은 종목 예, 드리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오늘의 첫 번째 종목은요, 이글벳, 예, 이글벳입니다. 이글벳. 예, 이글벳은 섹터가 아프리카 돼지 열병 관련주로 엮여 있고요. 예, 매출액 증가와 수익성은 상승으로 되어 있습니다. 시가총액은 팔백팔십오. 예. 그리고 어제가 딱 타점 라인에 한번 왔었고요. 예. 그리고 예. 요 라인까지 지금 현재 박스권이지만 이 구간만 돌파를 해준다면 예, 이글벳은 굉장히 <coughs> 좋은 예, 흐름이 나올 거라고 예상됩니다. 약 칠천백 원 라인도 되는데요. 칠천팔백 원 라인 뚫고 요 라인까지 뚫어주면 됩니다. 예. 지금은 뭐 박스, 박스 현황으로 되어 있습니다. 박스, 박스권입니다. 박스권. 예, 여기 박스권이에요. 제가 요게 여러분한테 제가 귀가, 귀를 한번 열어드리겠습니다. 귀를 한번 열어드리겠습니다. 자, 네, 떨어지지 마라. 자, 검은 세력이 다 박아줄 겁니다. 떨어지지 마라, 떨어지지 마라, 떨어지지 마라, 떨어지지 마라. 자, 여기다 딱 박아 놓을게요. 예, 여기만 안 떨어지면 됩니다. 예. 자, 첫 번째 종목은 이글백이었습니다. 이글벳. 예. 자, 두 번째 종목은요, 예. 파루. 예, 파루입니다. 최근에 이 종목도 저항도 받다가 다시 들어올리는 모습 보입니다. 지금 여기서 한번 이탈이 됐다가 오늘 다시 예, 어, 들어올려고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. 예. 지금도 이 종목은 내일은, 오늘 오월 이십일이라고 했죠. 내일은 절대로 예, 이탈, 예, 음봉이 걸어서는 안 되는 자리에요. 예, 안 되는 자리로 확인되고요. 예, 이 종목도 예, 요 라인에서 예, 내일 이탈 하지 말라고 예, 이렇게 박아 놓을게요. 예. 와, 아, 시기 박아놨습니다. 예. 종목, 예. 옴니텔. 예.
옴니텔. 자, 이 종목은 예, 시가총액이 육백오십억의 섹터가 지금 예, 어, 가상화폐 비트코인 관련주로 엮여 있어요. 예, 지금 뭐 재무적으로 보면 큰 폭으로 매출 증가 및 예, 영업이익 흑자 전환했다고 되어 있어요. 우리가 좋아하는 예, 삼각 패턴의 예, 눌림이 한번 나오고 예, 되돌림 자리죠. 되돌림 자리 나오고 지금은 예, 다시 상승 추세로 타고 있는 종목. 예, 다시 이 구간은 오면 좋겠지만요. 혹시나 떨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면서 이 종목은 예, 어, 천사백, 천오백 원, 예, 천오백 원까지 온다고 보고 예, 분할 매수 관점을 가시는 게 좋아요. 이것도 어, 우리 여러분께 지금 예, 힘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예, 어, 빠지지 말라고 예, 요 흰색 선을 빠지지 말라고 드릴로 좀 박아놓을게요. 아, 요거 예, 드릴보다 예, 또 드릴 너무 예, 지루하니까 예. 오, 어휴, 빠졌어요. 빠졌어요, 이거. 아, 너무 시겠네. 아, 불길한데.
아, 내 눈! 아, 내
종목 드리려다가 예, 집안 예, 딸내미 거 예, 펌프질하는 거 빠삭 묻네. 여기까지. 예. 그리고 나가실 때 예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예.